짜란. 6만 원. 돈이 많이 나가는 게 식비더라고요. 짜란, 묵은지 삼겹살 볶음밥이에요. 짜란.
그러면은 제일 관심 있는 카테고리는 지금 현재는 어느 쪽이에요?
OTT랑 유튜브긴 해요.
주로 좀 해가면서 좀 구체화시키도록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트렌드에 되게 민감하시고 좋아하세요?
유튜브를 많이 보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유행이고 그런 거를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네. 이걸 반영해서 이제 컨텐츠를 만드는 것도 재미있으세요? 제가 느끼기에도 너무 좋은 강점이 너무 많으신 분이라 그럼 단점은 뭐가 있어요?
단점은 제가 여태까지 편집이랑 그런 수업을 했을 때 정해져 있는 거를 그대로 하는 게 재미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
어,
어느 정도의 저의 생각이 들어가는 걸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.
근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그대로 레퍼런스대로 하는 게 아니고 내 생각을 조금 넣어서 반영해서 하시는 거? 이건 단점이 아닌 것 같아요.
안개밥 완성. 아, 진짜 커피 3잔 받는데 15분 걸렸다. 미쳤다.
근데 너무 달아가지고.
그치, 엄청 달지.
으아, 비 너무 많이 온다. 피곤하네요. 안녕. 오늘의 도시락을 싸볼게요. 그냥 아무거나. 아, 잡채볶음밥.
와우, 미쳤다, 미쳤다.
너무 재미없는데?
이게 애프터 이펙트야. 영상이 아니라.
이게 되게 속도감 있게 슉슉슉 지나가야 되고 우리가 글을 읽을 때 빨리 읽잖아. 그 속도대로 보이게 들어가야 돼.
빠른 대로 다 보여. 오. 짜란. 이 정도면 광기일지도. 와우. 제가 또 첫 봤답니다.
살짝 하고 꽉 조여주고 이렇게. 자, 이 플레이트라고도 하는 사람인데 사실 정식 용칭은 플레이트가 맞습니다.
어, 해야 되는데?
어?
해야 되는데?
나 해야 된다고?
어, 해야 되는데? 이거는 너무
아니, 오빠 왜 봐줘?
근데 일단 네가 그냥 가는 게 아니라 굉장히 꾸준히고 노력이고 은둔자니까 장인 정신 가지고 공부란 말이야.
어.
이제 이거 세 개를 엮어서 보면은 이거를 지금 하는 게 아니라 되게 장기적으로 들고 가야 되는 부분이 있어. 네가 기본기가 익숙해져서 그걸 암기가 아니라 그냥 당연해지는 수준 있잖아.
응. 응, 응.
그 정도로 기본기가 당연해졌을 때 이제 박자를 기본적으로 가하면
응. 성공한다고?
각이다.
하는 거야.
옆에 도와줘.